이번 영상에선 Moto G six Power의 WhatsApp 백업 복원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WhatsApp을 열기 전에 먼저 설정을 열고 올바른 구글 계정에 로그인되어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설정에서 구글로 들어가서 이전에 백업을 했던 동일한 구글 계정에 로그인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만약 다른 구글 계정에 로그인되어 있다면 채팅이 구글 계정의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복원을 할 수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올바른 계정에 로그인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제 WhatsApp을 열 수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앱이 우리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동의하고 계속하기를 눌러야 하고 알림을 보내도록 허용을 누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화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 번호가 뭐지? 를 눌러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복사될 거예요. 바로 이렇게요. 사용을 누르고 다음을 클릭하세요. 이제 인증을 해야 합니다. 얘를 클릭하세요. 이걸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부재중 전화 기능을 사용하거나 에스엠에스로 받은 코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재중 전화 기능이 설정됐습니다. 계속을 클릭하세요. 다른 방법으로 인증도 가능합니다. 허용을 클릭합니다. 이제 전화가 올 거예요. 좋아요. 자동으로 인증되고 있네요. 잘 되고 있습니다. 원한다면 WhatsApp에 로그인할 때 사용할 passkey를 만들 수도 있어요. 선택은 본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저는 원하지 않아서 클릭하지 않을게요. 이제 연락처와 미디어에 대해 계속을 클릭하고 허용, 허용, 그리고 모두 허용을 차례로 누르세요. 좋아요. 백업에서 복원을 선택하고 계속을 클릭하세요. 보시다시피 우리는 지금 채팅을 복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로그인되어 있는 동일한 구글 계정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과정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제 경우에는 메시지가 많지 않아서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좋아요. 이제 다음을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이름을 입력할 수 있고 원한다면 프로필 사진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다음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동영상과 사진을 포함한 모든 메시지가 성공적으로 복원되었습니다. 좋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